스승님, 오늘 2024년 동안거 7회차 공부를 모두 마쳤습니다. 짧고도 길게 느껴지는 2024년 동안거였는데요. 저희 정법 가족들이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나가면 좋을지 마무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정법을 공부하신 분들이 이제 시간들을 많이 공부했으니까 어떻게 앞으로 활동을 해야 되느냐. 활동 범위를 조금 가르쳐 드릴 테니까 내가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처음에 인연이 돼갖고 공부시킨 사람 아니면 너무 오래 같이 지내지 마라. 우리는 정법 공부하기 전에 외로웠어요. 이 정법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외로움은 덜한데 아직까지 외로운 게 있어서 이 공부를 같이 할 사람이 필요해가지고 우선에 만나요. 만나면 이 사람들하고 우리가 조금 시간을 같이 갖는 건 게 아니에요. 이게 만일에 시간을 많이 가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 나중에 자기 버릇이 나와가지고 지가 위를 저 말라 그러고 지 말을 안 들으면 지가 욕을 하고 감을 지르고 지 말 안 들으면 막 성을 내고 요렇게 다시 돌아가요. 요래 되면 저 사람을 나쁘게 만드는 거예요? 좋게 만드는 거예요? 그 대가를 내가 얻는 거예요. 잘못한 만큼. 내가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처음에는 우리가 정법을 같이 공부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도움이 되니까 만나기는 하는데 이 사람은 내 인연이 아니다. 내 인연은 누구냐? 내가 조금 법을 갖추어 갖고 정법을 공부해 갖고 이걸 갖고 공부 안 하는 사람하고 나누어 갖고 이 사람이 도움이 될 때, 이 사람이 너무 고맙다 그러고 이 사람이 이걸 들을 때, 그럴 때 이 사람이 내 인연 됩니다. 앞으로 미래는 내가 이거 벌써부터 20년 전부터 이야기한 소리예요. 미래는 어떻게 되냐? 헤쳐 모여 한다. 이때까지 인연을 주는 시대라면 인연은 바르게 안 살면 인연을 전부 다 갈라놓는다. 요 시대가 지금 우리는 도래한 겁니다. 그래서 인연을 주는 시대에서 갈라놓는 시대. 왜? 너희들이 상생이 안 될 것 같으면 빨리 헤어지게 하는 거예요. 서로가 도움이 될 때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정법 가족들이 지금 우리가 3년 이상 공부한 사람들 전부 다 내가 정법을 줘갖고 공부한 사람은 아닐 때는 분리해라. 분리. 아무리 길어도 3년 이상 가지 마라.
법문을 모를 때 법을 찾아줘가지고 내 때문에 공부한 사람, 이 사람은 네 인연이니까 어떻게 해도 너는 바르게 돌아간다. 하지만 내가 법문을 찾아준 게 아니고 자기가 듣고 있고 나도 듣고 있는데 같이 지내자고 해갖고 너희들이 3년 이상 갈 때는 너희들끼리 흠집을 내기 시작을 한다. 왜? 그만큼 서로가 도움된 힘으로 다른 사람한테 도움되라는 거죠. 이 딴 사람한테 도움되게 하는 방법을 우리가 3년 동안 같이 의논해가며 연구하라는 거죠. 해가지고 3년 안에 우리가 분리해갖고 나는 내대로의 사람들을 도우면서 나의 인연들을 만들기 시작을 해야 된다. 이것이 앞으로 친구도 그렇고 동료도 그렇고 전부 다 헤쳐모여야 한다. 여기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안 했을 때, 안 해도 되는데 그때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는 또다시 네가 당하면서 힘들어질 것이니까 선생님한테 뭐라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공부도 단계적으로 바르게 해가야지. 내가 그 사람한테 내 말 안 듣는다고 내가 화내내면 힘드는 건 네가 힘들어지게 할 거니까. 저 사람이 내 말을 안 듣는다? 멀리 하십시오. 이거 버리라는 소리가 아니고 인연을 끊으라는 게 좀 멀리 해라. 내가 말을 하니까 말을 요만큼 들어? 그럼 요만큼 가깝게 하십시오. 그럼 내가 말을 하니까 이만큼 들어. 그러면 이만큼 잘 안 듣는 거잖아요. 요만큼 멀리 해라. 누구든지 내 말을 들을 때는 내가 도울 수 있는데 내 말을 안 들을 때는 내가 도울 수가 없어요. 내가 저 사람 말을 듣기 싫을 때는 멀리 해라. 내 또한 내가 말하는데 내 말을 안 들을 때는 멀리 해라. 말을 안 듣는 사람이 내 옆에 같이 있으면 니도 안 되고 니도 안 되니까 멀리 해라는 거죠. 부모일지라도, 부모와 자식일지라도 누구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친구일지라도 너희들이 친구라 하지만 내 말을 안 듣는다, 상대 말을 내가 안 듣는다, 너는 친구 아닌데 친구처럼 지내니까 이거는 힘들어집니다. 이제 요 원리를 잘 정리를 해가지고 앞으로는 저 사람 말을 듣기 힘들다, 멀리 하십시오. 자주 만나지도 말고. 그러면 내가 그래도 참고 만난다, 자꾸 저 사람은 욕심을 내게 만드는 내 장본인이 돼갖고 그게 내한테 침해돼가 와가 내 삶도 힘들게 합니다. 그럼 저 사람을 안 좋게 만드는 그 벌은 내가 받아요.
우리 정법 가족들 이제 요런 것들을 조금 조심해야 된다. 예? 왜 우리가 공부 현재가 제법 되기 때문에 너무 오래 같이 지내면서 이렇게 하면 상대가 내한테 욕심을 낼 수 있고 내가 상대한테 욕심을 낼 수도 있습니다. 멀리 하면서 내 주위의 사람이 어려운 사람을 돕기 시작을 해라. 그 사람하고 이제 같은 인연이 돼서 힘이 될 테니까. 요렇게 이해하십시오. 네. 그리고 요번에 이제 7회차 요번 동안거 마지막 공부하는 오늘 모인 거죠. 며칠 지나면 음력 2월달, 음력 2월달이 되면은 영동달이라고 합니다. 그게 바람신이라고 하기도 하고 영동 할마이가 온다 그러기도 하고 우리 민족은 여러 가지 말로 썼지만 영동대신, 영동대신이 출몰할 때다. 영동대신은 어떤 대신이냐? 신들 중에서 암행어사 출도하는 것이다. 신계에서 신들 중에서 출연을 하는데 이게 암행어사 출도입니다. 그럼 암행어사가 무슨 일을 할까요? 너는 공부도 안 하고 네 멋대로 사는 사람이 있고 노력을 안 하면서 너무 덩치 먹고 사는 사람도 있고 뭔가 이 잘못하고 사는 사람들, 공부해야 될 때 공부도 안 한 사람들, 뭐 이런 걸 전부 다 조사를 하러 나오는 암행어사. 신계에서 암행어사 출도를 해서 일반인은 안 건듭니다. 누구를 건드냐? 30%의 제자들을 건듭니다. 다 점검합니다. 점검을 해서 니한테 주었던 힘을 거둘 사람, 네가 열심히 했으니까 힘을 지금 다시 줘야 될 사람, 전부 다 선별을 하는 신들이 제자들을 살핀다. 그렇게 해서 이 제자들한테 힘이 없을 때는 힘을 줄 수도 있고 힘을 많이 줬더니 딴짓을 하니까 힘을 거둘 수도 있는 이런 신계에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전부 다 점검하는 시대가 음력 2월달 영동달이라고 합니다. 영동달에는 내가 잘못 사람한테는 무서운 달이고 열심히 사는 사람한테는 아주 즐거운 달이고 여기 갈라집니다. 그래서 2월 달에는 다치는 사람도 많고, 아주 신나는 사람도 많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2월 달은 우리가 지금 우리 공부를 열심히 하는 정법 가족들은 아주 재밌게 지내기만 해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다녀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다니면 내한테 복줄 준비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기 않습니다. 그런데 일반인들이 함부로 이렇게 뭐 날뛰고 가면 그 사람 다치기도 하고 그 사람 힘을 뺏기도 하고 요런 일이 벌어지니까 그게 영동달 2월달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법 가족들은 겁낼 거는 없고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봄 기운 또 맞이하면서 그래서 2월달이 지나고 나면 3월 1일부터 3월 3일까지는 명절입니다. 원래가 7월 달에 7월 1일부터 7월 7일까지가 명절이듯이 음력으로 3월 1일부터 3월 3일까지. 그러니까 3월 삼진날이 축제의 날이고 3월 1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자연에서 우리한테 주는 힘을 주고 그래서 기운을 받으러 다니고 이러는 게 꽃구경도 다니고 이런 게 그런 일을 지금 하고 있. 꽃을 방편으로 해서 어떤 지방에 가는데 거기에서 자연의 힘을 받고 이제 제자가 움직이니까 신들도 같이 우리 수호신들도 같이 움직이면서 허비 받고 선물 받고 막 이렇게 갖고 기운을 받으러 다니는 그런 때가 일어나는 게 이게 3월 1일부터 시작이 되는 그렇게 아주 재밌게 즐겁게 맥히지 말고 그러면서 다니면서 우리가 시간 조금 날 땐 또 강의 들으면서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해갖고 자연이 하나가 돼줘야 된다. 이제 영적인 힘을 키워야 되니까 그렇게 많이들 요새 나라가 힘드니까 나라를 살리기 위해 갖고 우리가 모여서 축제를 하잖아요. 그런 것들도 이제 요번에 날이 좀 따시지니까 나가서 국민들이 한번 모여보는 거죠. 모여서 전부 다 우리가 나라를 살립시다. 이러고 같이 하는 거죠. 우리 오늘 마지막 공부지만 3월 삼진날 우리 또 만납시다. 예, 감사합니다.